산과 강의 기가 막힌 조화를 보게 됩니다. 이런 경관이 항상 볼 수 있으면서 내려다보는 전원주택을 한번 볼까요? 바로 집 앞에 이런 기가 막힌 계곡이 있어요. 정말 좋은 계곡이죠. 자, 이 계곡을 한번 보면서 주택이 말입니다. 마치 산속에 들어있는, 그러나 주변에 마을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니고요. 산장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진 그런 주택을 오늘 보게 됩니다. 어떠세요? 저 주택 정말 좋죠? 숲이 너무 많아서, 나무가 너무 많아서 고민인 그런 주택인데요. 집 바로 뒤에는 나무가 울창합니다. 정말 피톤치드 덩어리가 굴러내려올 듯한 그런 거죠. 멀리 보시면은 저 강조망, 신비스러운 강조망이 보입니다. 그런 곳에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죠.
위에서 무슨 공사하시나 봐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맑은 계곡인데 위에서 장비들에서 공사하는지 흙탕물이 좀 흐르네요. 이렇게 계곡 정말 좋습니다. 계곡이 있고요. 바로 앞에 어, 드론 영상으로 보셨듯이 주, 주천강이 정말 좋은 주천강이 흐르고요. 그러면서 오늘의 주택은 이 주택입니다. 정말 숲속에 들어있는 그런 느낌의 주택. 주차장이 있고요. 어, 좋죠. 한쪽에 들어오면서 주차 공간 한 두 대 정도 될 수 있고요. 좌측에 텃밭이 있네. 가지, 도마도, 고추, 아, 여러 가지로 참 농사 많이 짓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맨드라미나, 어, 주인분께서 맨드라미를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맨드라미를 어, 상당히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놓으신 그런 공간. 자, 여기에도 화분 잘 모셔놨습니다. 꽃밭. 하하. 아치형으로 넝쿨장미 올려서 밑에는 다육이 키우고요. 이런 거 키우고, 이쪽에는 자, 배추를 농약 안 치고 벌레를 방지하기 위해서 망을 씌워 놓으셨고 감자 심어 놓고요. 아, 정말 농사 잘 지으셨습니다. 한 삼십여 평 되는 곳인데 참 실컷 드실 것 같아요. 자, 오밀조밀하게 잘 가꾸어 놓으신 곳. 자, 여기 이렇게 언뜻 보니까 사과가 있던데 맞아요. 사과. <laughs> 이 사과가 농약을 안 쳐서 훨씬 더 맛있습니다. 볼품은 없지만, 상품처럼 볼품은 없지만은 이렇게 좋은 데크, 정말 이 백만 불짜리 데크 있고요. 뒤로 한번 돌아 들어가 볼까요? 자, 뒤로 돌아 들어가서 이쪽입니다. 이쪽에 여긴 주방에서 나오는 문이고요. 아주 내밀한 공간, 아주 프라이빗하게 정자가 있습니다. 딱 숨어 있죠? 이거 정말 백만 불짜리 정자입니다. 잘 갖고 있어요. 이건 제주의 건물이죠. 자, 여기 보일러가 부지런하면은 화목날, 화목보일러, 화목보일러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는 어, 기름 보일러하고 겸용이에요. 기름 보일러하고 겸용이라 굉장히 유익한 공간이죠. 그렇죠? 여기 기름 보일러하고 겸용이고 창고 겸해 쓸 수 있고요. 아, 단호박 진열 잘 해놓으셨죠? 아, 이분이 항아리도 단지 있고 화목 부지런하게 잘 갖고 놨고요. 나름대로 조그맣게 양은 냄비도 하나 걸어놨고 솥도 하나 걸어놨고 가마솥도 걸어놨습니다. 이 공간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이 되고요. 오, 좋습니다. 뒤는 바로 산이고요. 음, 야, 일품이네요. 잘만 활용하면 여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건물 등기 외, 제시 외 건물. 제시 외 건물인데 여기에 창고 또 있습니다. 창고 있어 가지고 어, 굉장히 유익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죠. 자, 그리고요, 여기가 산 위에 올라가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데요. 음, 그렇죠. 이런데 오밀조밀하게 과일나무도 심어놓고 참 많이 심어놓고 잘 가꾸어 놨습니다. 아, 이제 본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건물 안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아주 백만 불짜리 데크가 있네요. 거의 파티룸이에요. 하, 야옹이가 주인이네요. 여기가 정말 잘 꾸며진 거죠. 카페처럼 해 놓으셨습니다. 마치 식사 준비하시려고 이제 삼겹살 구우시려고 준비하시네요. 여기는 아, 자작나무가 어, 실내에 이렇게 있고요. 바베큐 그릴 있고, 오늘 여기서 보이시는 게 전부 다 소유를 하시게 되실 것 같아요. 주인분께서 그냥 다 주고 가신답니다. 참 좋은 공간인데 어, 아주 애정을 들여서 가꾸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현관이 널찍하고 참 좋으네요. 한쪽에 키 큰 신발장도 있고요. 이쪽에 안방부터 볼까요? 여기 오른쪽에 큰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있고 붙박이장 다 돼 있고, 어, 이렇게 원목 가구로 다 해놨고요. 아, 정말 센스 있게 잘 해놓네요. 어, 넓은 욕실. 어, 욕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부부만의 공간인데 굉장히 넓게 해서 시원시원해서 마음에 듭니다. 어, 벽돌 톤으로 잘 마감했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공용 욕실, 공용 욕실이 있고요. 어, 벽돌조라서 굉장히 집이 튼튼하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경량 철골이나 목조주택보다는 조금 더 다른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죠? 어, 아래는 전부 벽돌 마감했고 나무 마감했고요. 천정 개방감 이렇게 좋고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주방하고 주방하고 거실하고 일체형이 돼가지고 굉장히 느낌 감 좋고요. 벽돌집이라 튼튼하고 집이 아주 안정감이 있네요. 자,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공간에 세탁기 혼자 딱 앉아서 무게 중심 잡아놓고 있네요. 자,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자, 이렇게까지 해서 정말 잘 봤어요. 또 저쪽에 보시면은 어, 주방 옆으로 해서 아까 정자 보셨죠? 정자하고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전체적인 내역은 나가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은요. 자, 이쪽이 현관이었잖아요. 여기가 굉장히 넓은 데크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실하고 주방이 있었고요. 여기 다용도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이 작은 방, 작은 방이 있었고 화장실이 있었고 방 뒤에 화장실이 또 하나 있었죠. 화장실이 두 개고요. 여기 창고가 뒤에 창고가 있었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내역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횡성군 강림면이에요. 횡성군 강림면이고 아주 잘 가꾸어지고 과일수도 많고 텃밭도 있어 적당히 있습니다. 부지는 전체 육백구십일 제곱미터 이백구 평이고요.
어, 이건 보존관리지역에 벽돌조로 굉장히 튼튼하게 지어진 건물입니다. 이천십이 년도 오월 이십삼일 날 지었고요. 건물 면적은 팔십구 점 팔사 제곱미터입니다. 한 이십, 한 오, 육 평 정도 되죠? 이십, 한 오, 육 평 정도 되고, 자, 이거를 이 안에 보이는 집기 같은 거 있죠? 그거를 전부 다 드리고 가신답니다. 그러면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거죠. 정말 가꾸어진 거니까 조금만 내 취향에 맞게 잘 만들어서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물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어, 이 물건이 위치는, 어, 새마을 아이씨에서, 영동고속도로 새마을 아이씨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들어오는 곳이고, 수도권에서 한 시간 반이면 충분히 들어오죠. 가까이에 치악산이 있고 요 바로 밑에 주천강이 있었죠. 정말 좋은 곳입니다. 자, 이 물건 가격이 맨 처음 이억 오천 했다가 지금 이억 삼천으로 내렸네요. 이게 요즘 시세에 비해서 경량철골이나 목구조에 비해서는 비교적은 좋은 가격이죠. 자, 이 물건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 또 내 매물을 내놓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들, 다른 데 내놨는데 잘 안 팔리는데 저희가 신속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저희를, 저희에게 물건을 접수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